그러다가 결국은 내가 하나님 앞에 된통 얻어맞았죠. 그 사건은 뭐냐면 우리 아들이 죽은 사건입니다. 그날 밤도 밤새도록 싸웠어요. 집사람. 꼬박 밤을 새웠어요. 싸우느라고. 그래가지고 새벽 6시까지 싸웠는데, 그리고 우리 집사람이요, 날 제일 괴롭히는 게 뭐냐, 교회 가면 여자 집사님들을 쳐다보지를 못하게 해요. 쳐다만 보면 이래요. 그렇게 좋아? 그렇게 좋아? 그렇게 좋아? 그러면 같이 살으라고. <laughs> 내가 오늘 왜 이렇게 말을 막 하냐면 우리 집사람 여기 없거든요. <laughs> 아이고 못 봐주겠어. 설교하면서 둘이 눈으로 웃고 있는 꼴 좋아 그러면서 막 또 집사님들이 내가 설교하면 은혜를 받으니까 앞에서 웃잖아요. 그걸 나하고 둘이 좋아서 웃는다 이거야. 좋아서. 이 소리는 여기 있는 목사님들이 한 번은 다 들어본 얘기야. 들어본. 예배 마치고 저 뒤에 가서 인사하는데, 인사하다가 집사님들, 이게 여자 집사님 나와서 인사하면요, 그날 밤 또 싸우는 거야. 왜 인사할 때 둘이 눈 깜짝깜짝 했냐고 또 난리야. 그래서 밤새도록 싸워서 6시까지 싸웠는데, 하나님 위에서 보시기를 이것들 둘이 짜매가지고 내 일 좀 시키려고 그랬더니 맨날 이것들이 싸움만 하고 앉았어. 근데 그날 죄진 것 중에 제일 큰 죄가 뭔 죄를 졌냐면, 하도 집사님이 날 약 올리고 해가지고 이 말을 한 거야. 6시 10분 전에 내가 딱 이 말했어. 나 목회 안 해. 나 오늘 목사 반납하러 노회 갈 거야. 너 책임져. 알았지? 나 오늘부터 목사 안 할 거야. 딱 그러고 난 뒤에 2시간 후에 우리 아들이 죽어버렸어. 뭐 병도 없고 뭐 어디 뭐 치료라도 한번 받고 병원이라도 한번 가고 했으면 죽었으면 말도 안 하는데 바로 즉사해버려. 즉사. 나는 그래서 내가 아까 그랬잖아요. 윤리적인 죄는 죄도 아니라고. 밤새도록 싸워도 그걸 가지고는 하나님이 우리 아들을 죽이지 않았어요. 내가 목회 안 해. 나 목사 안 해. 딱 이 말 한마디 때문에 우리 아들이 죽었다고. 그래서 저는 처절하게 맞아본 경험이 있어요. 그래서 영적인 죄가 이렇게 무섭다는 걸 알았습니다. 그 후로 제가 회개를 얼마나 깊이 했느냐. 그래서 내가 목숨 걸고 복음운동하고 목숨 걸고 애국운동하는 것입니다.
여러분도 하나님의 진노의 손이 지금 여러분 가까이 와 있다면 오늘 이 시간에 사는 길을 선택하십시오. 복음을 위하여 생명을 던져보세요. 할렐루야! 두 손 들고 아멘. 동의하십니까? 오늘 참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. 오늘 여러분 이 자리에 안 왔으면 혹시 한 달 후에 아들이 죽을지도 몰라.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가 지금 머리 끝까지 왔을지도 모른다고. 그러니까 이 시간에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하고 이제 주님의 복음을 위하여 생명을 내어놓겠습니다 하면 모든 죄는 다 날아갈 것입니다. 할렐루야. 그리고 이 세상에 가장 큰 축복은 순교의 축복이 아니겠습니까? 동의하십니까? 진짜요? 순교 이상의 축복은 없는 거예요. 반드시 우리 순교자가 됩시다. 옆 사람 다 손잡고 순교자가 됩시다. 할렐루야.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입니다.